주가는 구십오 점 사 퍼센트의 확률로 볼린저 밴드 안에서 움직인다. 저도 과거에 이 말에 혹해서 볼린저 밴드로 매매를 했었어요. 근데 매매를 하다가 손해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제 보조지표는 과거의 흔적이지 미래를 보장하진 않지 라고 한참 보조지표를 외면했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볼린저 밴드 도서가 나와서 이걸 봤거든요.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 볼린저 밴드를 만든 돈 볼린저가 강조하는 부분이 실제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었던 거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볼린저 밴드를 완전히 재발견하게 해준 이 방법론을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 볼린저 밴드를 볼 때 가격이 상한선이랑 하한선 안에서 움직인다라는 사실에 집중을 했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확률이라는 단어에는 그렇게 크게 시선이 가지 않았어요. 근데 정말로 중요한 건 바로 이 확률이더라고요. 그 포인트를 조금 더 발전시켜 봤습니다. 확률. 확률은 언제 힘을 발휘할까요? 이 구십오 점 사 퍼센트라는 이 높은 숫자는 언제 힘을 발휘할까요? 일 회 매매에서 이 확률이 힘을 발휘할까요? 아닙니다. 그죠? 일 회에는 이익이 날 수도 있고 손해가 날 수도 있어요. 구십오 점 사 퍼센트의 확률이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십 회에는 힘을 발휘할까요? 그 또한 아닙니다. 십 회에도 이익이 날 수도 있고 손해가 날 수도 있어요. 확률은 언제 힘을 발휘하냐면 확률은 빈번할 때, 엄청나게 빈번하게 매매가 일어날 때 확률은 그 힘을 발휘합니다. 만약 과거에 저처럼 한 번 일 회 투자에 내 시드를 모두 베팅한다, 이런 식으로 <laughs> 투자를 한다면 사실 그건 운의 영역이 되죠. 그건 확률의 영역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내 시드를 아주 잘게 잘라서 작은 단위로 베팅을 무수히 많이 한다면 그건 이제 확률의 영역, 즉 구십오 점 사 퍼센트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죠. 자, 그럼 아주 기본적인 베이직한 볼린저 밴드 매매법을 실제 코드로 구현해서 아주 단순하게 하한선을 통과하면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상한선을 통과하는 순간 매도를 하는 방식으로 backtest를 해봤습니다. 이 결과가 아주 충격적인데요. 한번 보시죠. 지피티를 통해서 볼린저 밴드를 구현하는 코드를 만든 거고요. 그리고 제 컴퓨터에 있는 비트코인 과거 데이터를 토대로 이 볼린저 밴드 코드와 합쳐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물론 코드들은 다 지피티가 만들어줬어요. 대세 상승기, 하락기, 폭등기, 뭐 박스권 다양한 시기를 테스트를 했고요. 가장 가까운 시기만 한번 보도록 하죠. 보면 엑셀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당연히 이거는 시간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입니다. 그리고 종가, 고가, 저가, 분 단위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분 단위의 어, 캔들을 가져온 정보고, 이건 볼린저 밴드 하한선, 그리고 이건 볼린저 밴드 상한선, 그리고 이거는 매수 매도 시그널이 왔는가 안 왔는가, 그리고 이거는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양, 그리고 캐시, 포트폴리오 가치, 그리고 누적 매수금, 그리고 평균 단가, 그리고 평균 단가와 프라이스 간의 차이, 그리고 리턴, 그리고 얼마나 하락했는가, 그죠? 엠디디를 보기 위함이죠. 그래서 이렇게 엑셀을 만들어 달라고 지피티한테 얘기를 했고요. 어떤 식으로 매수랑 매도를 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매수, 매수, 매수가 이렇게 적혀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아주 단순한 겁니다. 똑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볼린저 밴드인데 그거를 더 잘게 나눠서 빈번하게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시드를 예를 들면 이백을 나눠요. 그래서 내 시드가 백만 원이면은 오천 원씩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은 내 시드가 천만 원이어서 오만 원씩 들어가는 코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내 시드가 만약 천만 원이었을 때 한 회 들어갈 때 오만 원씩 들어가서 투자를 해서 이거를 무한히 반복되게, 사실 무한히는 아니죠. 이백 번까지 반복되게 만든 건데, 그랬을 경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 이월 사일 다섯 시 삼십육 분, 삼십칠 분, 삼십팔 분에 오만 원씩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게 비트코인 이월 달 요 부분이거든요. 여기 조금 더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섯 시 삼십육 분, 삼십칠 분, 삼십팔 분, 그리고 다섯 시 사십삼 분에 샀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가 다섯 시 삼십육 분, 삼십칠 분, 삼십팔 분 볼린저 밴드를 통과한 지점이죠. 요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에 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언제 샀냐면 사십삼 분, 이 여기일 겁니다. 보면 그냥 사십삼 분이죠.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가 보기에는, 그리고 차트상에서는 넘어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볼린저 밴드를 계산했었을 때는 넘어가지 않았다고 판단을 했나 봐요. 그래서 여기 buy 세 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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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거까지 매수를 한 다음에 언제 파는 거냐면 밑으로 쭉 내려보면 여섯 시 이십 분에 팝니다. 여섯 시 이십 분이면 이때거든요. 이때죠. 그죠? 그래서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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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때 요렇게 사서 평단가가 여기 형성이 된 상태로 여기서 판다. 그리고 이게, 어, 다섯 시에 시작을 해서 다섯 시 한 삼십 분쯤 시작을 해서 여섯 시 삼십 분, 즉 한 1시간 정도 만에 매수와 매도를 이뤄낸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이익을 얻었겠네요. 자, 이렇게 무수히 반복을 하면, 즉 거의 뭐 하루에 굉장히 수많은 빈번한 매매를 얘가 이제 만들어내겠죠. 이렇게 만들어냈었을 때 실제 최종 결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트코인은 실제로 수많은 일들이 벌어졌었습니다. 그래서 대폭등하는 기간, 대폭락하는 기간, 다양한 기간들이 있었죠.
이 다양한 비트코인의 기간들을 실제 기한으로 쪼갠 겁니다. 그래서 그 기한은 대략적으로 이런 식이죠. 그래서 이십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는 대폭, 대폭등기, 그리고 또 이어지는 폭락기, 그리고 폭등기, 폭락기, 그리고 대세 하락기, 그리고 박스권, 그리고 대세 상승, 대폭등, 대세 하락, 대폭등, 대폭락, 대폭등. 이걸로 모두 찢어서 각 시기별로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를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보면 대폭등기에는 이천이십 년도 시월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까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 이거를, 어, 연으로 환산해서 계산을 하면 연수익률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대폭락기가 사실은 중요하잖아요. 대폭락기를 봤었을 때 다양한 대폭락기에서 다양한 일들이 그죠 벌어졌었는데 놀랍게도 수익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 레버리지를 썼다면 곱하기 이 혹은 곱하기 오 이런 식으로 레버리지를 썼다면 어, 엄청나게 큰 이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은 레버리지는 고위험 아니냐, 그죠? 레버리지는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맞긴 합니다. 근데 그런 위험한 상품을 안전한 방식으로 투자를 할 수 있으면 사실은 레버리지의 장점인 수익률과 그리고 안정성을 둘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이 방법은 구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안정적인 방법론을 레버리지라고 하는 공격적인 투자 비법이랑 또 합쳐서 굉장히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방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서 이런 backtest는 사실 제가 개발자라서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지피티한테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그냥 몇 개도 안 됩니다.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의 프롬프트를 쓰면, 어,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사실 개발자가 아니어도 아주 쉽고 아주 빠르게 요 정도 수준의 backtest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세상이 되었죠. 앞으로도 이런 코딩을 활용한 투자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을 좀 부탁드립니다. 사실 가장 성과가 많이 난 이 대폭등기도 좀 궁금하긴 한데요. 이것도 한번 엑셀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폭등기의 엑셀을 열어보면 어, 실제 이십이 일 이평선을 토대로 볼린저 밴드를 계산을 하기 때문에 이십 일까지는 볼린저 밴드가 계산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십 일 이후부터 볼린저 밴드 상반선과 하단선이 계산이 되는 거고, 그리고 buy, sell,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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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sell, buy, buy, 또 셀. 그래서 매수 매도를 계속 이뤄냈고요. 그래서 쭉 밑으로 내려가서 보면 이렇게 현금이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천이백만 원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뭐 정확하게는 사실 엄밀하게 수수료를 반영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물이라면 바이낸스에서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어, 매수 매도에 아마 이 방식은 볼린저 밴드 가격이 지정된 거기 때문에 어, 메이커 방식의 수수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뭐 비엔비 코인을 토대로 수수료를 조금 더 낮추면 영 점 아마 일 일육 퍼센트 그죠? 정도의 수수료를 아마 내야 할 겁니다. 즉 중간중간에 이제 매매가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 영 점 영일육 퍼센트 정도의 어, 매매 수수료를 어, 매수, 매수 매도를 할 때마다 계속 어, 지불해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감안하고도 어, 남을 이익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오늘은 볼린저 밴드 backtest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확률의 영역을 어떻게 매매에 적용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어, 요런 매매 방법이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정보를 남겨놨으니까요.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